자, 에이프로젠 이제 자회사 상장 이슈 때문에 요새 조금 움직였었죠. 근데 에이프로젠이 테마성이지 이제 실적주는 아니죠. 근데 이제 에, 어, 에이프로젠이 회사가 돈은 좀 많아요. 어, 많다 보니까 뭐 소문에 의하면은 뭐 일본 작업이 뒷받침이 있다는 뭐 이런 말도 있고요. 뭐 등등등 뭐, 어, 등, 아니 그건 이제 들리는 소문이고 이게 본 얘기는 아니에요.
어, 일본이. 어,
믿을 수 없는 얘기예요. 하여튼간에 에이프로젠이 저도 많이 먹었던 종목의 과거에 한 종목인데 여하튼간에 지금 음, 자회사 상장 이슈는 있으니까요. 한번 보자고요. 어, 매집은 어느 정도 지금 음, 에이프로젠이 시리즈들이 매집을 어느 정도 지금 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저가에 싸게 지금 매집하는 분위기인데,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이 안 따라오다 보니까 가는 상황도 많이 있는데, 이 에이프로젠 원래가 케이아이씨에서 엠앤에이 해갖고 케이아이씨 회사였는데 에이프로젠 또 이걸로 바뀌었어요. 그죠? 엠이디. 그죠? 케이아이씨 때 회사가 재무가 굉장히 튼튼한다. 이거 제가 수익 났던 종목 육백오십 퍼센트 냈어요. 이거요.
오, 육십, 육백오십 퍼센트.
예, 지금 이천십구 년도 흑자 내고 영업이익은 계속 흑자인데 당기순이익은 십팔 년 인수하고 나서 계속, 어, 당기순이익은 적자예요.
아,
인수하기 전엔 계속 흑자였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시총이 오백억이 안 됐어요. 케이아이씨일 때는. 근데 얘네가 인수하면서 이제 이것저것 유상증자하고 뭐하고 뭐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총이 높아졌는데, 여하튼간에 영업이익은 삼 년 흑자인데 당기순이익은 일 년만 흑자고 이 년은 적자.
음, 마이너스.
예.
음.
올해 일 분기, 이 분기도 지금 적자고, 부채 비율은 되게 작아요.
아,
어, 얘네 자본금이 굉장히 높아요. 자본금이 구백육십억이고 부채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 어, 유보율은 이백삼십 퍼센트.
음, 어,
그러니까 지금 회사에 갖고 있는 현금이나, 어, 뭐 원자재 비용에 한 이천억이 있으니까 어, 망할 회사는 아닌데 중요한 거는 테마 종목이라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 자, 싸우죠. 어, 간단하게, 예, 매집을 이 친구가 장기간에 걸쳐서 해시우 했으니까 좀 내려왔다 갈 수는 있어요. 어? 어, 공포를 한 번 더 주고 이 천삼백 원대 이 앞자리 있잖아요. 이 근처까지도 왔다 갈 수도 있어요. 더 이걸 이 자리 눌렀다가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는 손해를 볼 수 있지만, 어, 매집이 됐기 때문에 어, 이 친구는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가야 돼요.
어, 네네.
어, 삼천 원까지는. 여러분들 사, 산에서 내려오면은 횡보 자리에는 꼭 간다고 그랬죠. 회사에 이상이 없으면은. 그래서, 어, 이 자리는 일 차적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손절가는요, 일단 천육백 원대를 안 낄 거라고 저는 보는데 일 차적으로 손절가를 좀 여기를 보자고요. 좀 천육백 원대까지도 한번 보자고요. 이 자리를 보고, 어, 어, 천삼백 원대까지 보긴 좀 그렇고, 어, 천육백육십오 원 손절가를 이 자리를 좀 깊이 있게 보고 싸우자고요.
음, 천육백 원대.
어, 싸우고, 어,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 어, 중기로, 어, 중장기로 한번 보세요.
중장기.
어, 그리고 얘네는 시리즈가 같이 움직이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음, 보시고 들고 가세요. 그리고 물은 타지 마세요. 회사가 갖고 있는 돈은 많지만 음, 연 지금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계속 크니까 어, 일단은 물은 타지 말고 그냥 어, 중장기로 한번 올라가면은 음, 여기는 무조건 뚫고, 이 자리는 뚫고 가겠죠.
적자니까.
이천칠백오십 원짜리는.
음.
어, 이천칠백오십 원 뚫으면 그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셨죠? 어, 어, 손절가는 천육백 원대, 예, 그렇게 손, 손절가 잡으시고요.
냉.
얘가 들어 올리면 또 얘는 또 씩씩하게 잘 가요. 어? 어, 잘 가는 스타일이니까 한번 싸워보시죠.
어.
싸워봐요. 뭐 찔끔 먹고 나올 수는 없잖아. 그쵸? 앞에서 한번 털을 수가 있었는데 왜 안 털었어? 육 개월 됐으면은 이 자리에서 한번 음, 털고서 한번 나왔다가 칠, 팔십, 한 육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던데. 진작 한번 물어보죠. 어, 와이즈버즈, 어, 와이즈버즈 이십 퍼센트 만, 아, 천팔백구십 원이요. 어, 여기에 사, 샀다가 못 팔았나 봐요. 자, 손절가 천구백 원이요. 손절가 천구백 원이고요. 이렇게 못 지키, 어, 지켜드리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손절가 꼭 지키시고 이천백 원 돌파하면 그때 한번 문의 한번 주세요. 이천백 원이요. 손절가, 아, 천구백 원, 이천백 원 돌파 시, 예, 바로 문의요.
천구백 원. 음, 재문의 부탁드려요.
어, 어, 어. 자, 실적은, 어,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실적 좋아지고 turnaround 지금 하는 분들, 얘도 테마 종목이에요. 실적 좋아가지고, 그죠? 미디어 관련 회사고, 어, 한국정보인증이 자회사.
음.
아, 일단은, 음, 회사 자체가, 어, 어미가 좋으니까 정보인증 회사가 튼튼한 회사를 앞에 두고 있으니까 광고 기회, 예, 그렇게 알고 싸우자고요. 손절가 그렇게 잡고요. 손해보면 안 되니까요. 지금요, 몰린 거는 더 잃고요. 어, 예를 들어서 꼭대기에 있으면 물린 거는 더, 어, 본전 못 잡고요. 하단에 있는 거는 딸 수가 있어요. 어, 지수가 조금 영향을 받더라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중장기로 싸우라는 것들은 그나마 손해를 덜 보고 딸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여러분들 내가 일단, 어, 나오세요 하는 종목들은 손실이 되게 커요. 본전 진짜 잘해야 장시간 싸워서 본전 오면 잘할, 될 수 있는 종목이고, 내가 버티라는 건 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시간 견뎌서 본전 올까 말까 하는, 할 수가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중기로 싸워서 난 딸 수 있다는 확실한 종목이라면 그 종목을 선택하는 게 낫잖아요. 그죠? 같은 종목이 틀린 종목이라도 위치에 따라서 어, 본전만 왔다가 할 수도 있고, 장시간 싸우는데 본전도 안 하고 끝날 수도 있고, 그런 위험성이 있는, 있는 거 하느니 조금 잃더라도 안전하게 내가, 음, 결론은 따는 종목을 해야 여러분들 편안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